그 인자를 가지고 나온단 말이에요. 까다로운 인자, 괴팍한 인자, 남 괴롭히는 인자 이런 걸 갖고 나오는 거라. 그래 그 인자를 바꿔줘야 돼. 바꿔줘야 되는데 바뀌겠어요? 돌이 유리가 될 수는 없잖아. 그런데 그걸 또 자기가 알아차리는 사람은 있어. 해가지고 하게 뭐냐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기도는 종교적인 어떤 그걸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닦는 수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뭐 어떤 종교다, 뭐 개신교다, 불교다, 카톨 이런 걸 가지고 믿으라, 기도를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잘못된 걸 반성하면서 내려놓는 기도가 가장 큰 기도거든요. 그 기도만 되면은 자기가 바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 공부를 다시 하는 이유가 이제 그런 걸 내가 조금 이제 좀 뭐라나 인도하려고, 본인은 이런 문제로 해서 이런 거니까 요렇게 바뀌어야 되고 요렇게 해야 된다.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이제 일러주고, 그 다음에 꼭 기도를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. 반드시 그런 사람은 해야 돼요. 자기 힘만 갖고는 안 되는 거거든.